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주변 환경이 중요하다. 주변 환경과의 상호작용, 주변 환경과의 상호작용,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옛날에 아주 성질이 사나운 코끼리 한 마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질이 사나운 코끼리 한 마리가 있었는데 이 성질 사나운 코끼리에게 전쟁에서는 적군을 쫓아내고 밟아 죽이고 또 큰 죄를 지은 죄수를 밟아 죽이는 그런 일을 이 사나운 코끼리에게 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코끼리 우리에 불이 나게 돼서 절의 옆에다가 코끼리 우리를 새롭게 지어주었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 코끼리는 아침 저녁으로 착한 일을 하는 자는 극락에 가고 악한 짓을 하는 자는 지옥에 떨어진다는 스님의 경 읽는 소리를 듣고는 마침내 크게 감명을 받아 지금까지 포악한 성격과는 달리 성질이 아주 온순해져서 죄인을 죽이는 일을 시킨다 하더라도 그냥 냄새만 맡고 밟아 죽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코끼리가 성질이 유순해진 그 까닭이 절옆의 스님에게 부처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그 코끼리의 관리인은 또다시 코끼리를, 코끼리 우리를 도살장 옆으로 옮겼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코끼리는 날만 새면 짐승의 맥을 따고 가죽을 벗기고 살을 잘라내는 그러한 광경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코끼리는 예전과 같이 아주 맹렬하고 난폭한 성질이 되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위 환경이 사람에게나 누구에게나 영향을 미쳐서 상호작용한다. 또 교육에는 환경이 중요하다는 그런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맹자님도 맹모 삼천지교라 하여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를 어, 처음에 묘지 옆에다가 집으로 이사가자 늘 묘지 옆에는 장례 행렬이 이어졌고 상여 나가는 소리와 곡소리가 들림으로 인해 이 맹자는 그 상여 매는 소리와 울음소리로 흉내를 냈다는 것입니다. 또 다시 맹자의 어머니는 자식인 맹자를 데리고 저작거리, 즉 시장통 옆으로 이사를 가자 맹자는 시장통의 사람들처럼 늘 장사하는 물건을 파는 그러한 흉내를 내게 되자 또다시 맹자의 어머니는 글을 읽는 서당 옆으로 이사를 하게 되자 드디어 본인이 원하는 대로 맹자가 서당의 스승으로부터 아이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듣고 늘 글 읽는 모습으로 변화하였다 하는 맹모 삼천지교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도 평소의 일상생활에서 향을 가까이 하면 향내가 배이고 생선가게 주인은 생선 냄새가 배이는 것처럼 우리의 일상생활 가운데 우리가 어떤 종류의 말과 행동, 생각을 일으키고 습관에 가느냐에 따라 그 결과도 저 코끼리의 성질처럼 저 맹자의 어, 교육 환경이 바뀜에 따라 어, 행동도 바뀌는 것처럼 달라질 수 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